여러분, 불과 몇 년 사이에 한 회사가 기술의 미래, 아니 어쩌면 우리 인류 전체의 미래를 완전히 새로 쓰고 있습니다. 바로 게임용 그래픽카드를 만들던 회사에서 시작해서 지금은 AI 혁명의 심장이 된 엔비디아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거대한 이야기의 중심에 있는 남자, 엔비디아의 창업자이자 CEO인 젠슨 황이 한국에 와서 남긴 말이 참 재미있습니다. 깐부치킨 정말 훌륭하네요. 아니, 어떻게 전 세계 기술 패권을 쥔 인물의 입에서 이런 친근한 말이 나올 수 있었을까요? 오늘 우리가 할 이야기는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됩니다.
자, 보세요. 2025년 말을 기준으로 엔비디아의 시가총액은 무려 4조 5천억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명실상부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기업이 된 거죠. 아니, 30년 전에는 파산 직전까지 갔던 회사가 어떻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성공을 거둘 수 있었을까요?
그 비밀을 파헤쳐 보면요. 모든 건 30년 전, 거의 모두가 믿어 의심치 않았지만 서서히 죽어가던 하나의 법칙에 과감히 반기를 든 엄청난 베팅에서 시작됩니다.
지난 60년 동안 컴퓨터 산업을 이끌어온 황금률이 있었죠. 바로 무어의 법칙입니다. 2년마다 반도체 성능이 2배가 된다는 이 법칙 덕분에 우리 기술이 발전해온 건데요. 근데 이게 한계에 부딪힌 겁니다. 성능 향상 속도가 눈에 띄게 느려지면서 기술 발전의 엔진이 거의 꺼져가고 있었던 거죠. 이건 정말 산업 전체의 엄청난 위기였습니다.
바로 그때 엔비디아가 아무도 가지 않던 길을 선택합니다. 다른 모두가 기존의 방식을 어떻게든 고쳐보려고 할 때, 아니, 이 길은 끝났어. 판을 새로 짜야 해. 라고 선언한 거죠. 그들이 내놓은 해법이 바로 가속 컴퓨팅이라는 완전히 새로운 모델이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비전이 처음부터 멋지게 성공한 건 절대 아니었어요. 첫 번째 칩은 시장에서 처참하게 실패했고요. 게임 회사 세가 덕분에 겨우 자금을 지원받아서 살아났는데 그 프로젝트마저 취소됐죠. 정말 망하기 일보 직전이었어요. 그때 회사의 운명을 걸고 내놓은 RYA 128 칩이 극적으로 대박을 터뜨리면서 엔비디아는 간신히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그렇게 겨우 살아남은 엔비디아가 어떻게 지금의 제국을 건설할 수 있었을까요? 많은 분들이 반짝이는 하드웨어, 즉 GPU의 성능 덕분이라고 생각하시는데요. 물론 맞습니다. 하지만 그건 절반의 정답일 뿐이에요. 진짜 핵심, 그들의 숨겨진 보물은 사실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젠슨 황 CEO가 직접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은 잘 모르지만 이게 바로 엔비디아의 진짜 보물입니다. 그가 말하는 보물이란 바로 쿠다입니다.
이게 진짜 핵심인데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GPU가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엔진이라면 쿠다는 그 엔진을 100% 활용하게 해주는 두뇌자, 이자 운영체제 같은 겁니다.
아무리 좋은 페라리 엔진이 있어도 그걸 제어할 소프트웨어가 없다면 그냥 고철 덩어리잖아요. 쿠다가 바로 그 역할을 하는 거죠. 개발자들이 GPU의 어마어마한 계산 능력을 아주 쉽게 쓸 수 있도록 만들어준 거대한 소프트웨어 생태계. 이게 바로 다른 회사들이 절대 따라올 수 없는 엔비디아만의 성벽, 즉 해자가 된 겁니다.
그리고 이 쿠다 덕분에 엔비디아의 기술은 비디오 게임이라는 울타리를 훌쩍 뛰어넘게 됩니다. 반도체 설계, 신약 개발, 양자 물리학 연구, 그리고 결정적으로 딥러닝과 인공지능까지. 사실상 거의 모든 첨단 산업의 심장부에 엔비디아의 기술이 들어가게 된 거죠.
자, 그럼 30년 전에 심었던 이 씨앗이 어떻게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AI 혁명이라는 거대한 나무로 자라났는지 그 과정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젠슨 황은 여기서 완전히 새로운 관점을 제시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써왔던 엑셀이나 파워포인트 같은 소프트웨어는요, 그냥 우리가 일을 편하게 하도록 도와주는 도구였어요. 그쵸? 근데 AI는 차원이 다르다는 겁니다. AI는 그냥 도구가 아니라 스스로 일을 하는 새로운 종류의 노동자라는 거죠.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뀐 거예요.
그럼 이 새로운 노동자, AI는 어디서 만들어질까요? 바로 AI 공장입니다. 젠슨 황은 수많은 GPU가 빽빽히 들어찬 데이터 센터를 공장이라고 부릅니다. 이 공장은 예전처럼 데이터를 저장하고 처리하는 곳이 아니에요. 데이터를 원료로 해서 지능이라는 완전히 새로운 상품을 만들어내는 생산 시설이라는 겁니다.
작동 방식은 어찌 보면 간단합니다. 공장에 에너지와 데이터를 집어넣으면 GPU 슈퍼컴퓨터가 이걸 처리해서 돈이 되는 결과물, 즉 지능 토큰이라는 상품을 뱉어내는 거죠. 마치 발전소가 전기를 생산하는 것처럼 이제 전 세계 모든 나라와 기업들이 각자의 지능을 생산하기 위해 이 AI 공장을 지어야만 하는 시대가 왔다는 게 그의 비전입니다.
최근 엔비디아가 왜 그렇게 폭발적으로 성장했는지 그 비밀이 바로 이 선순환 구조에 있습니다. AI가 똑똑해져서 돈을 벌기 시작하니까 기업들이 그 돈으로 뭘 하겠어요? 더 많은 AI 공장을 짓겠죠? 즉, 엔비디아 GPU를 더 많이 사들이는 겁니다. 그럼 더 많은 공장이 더 똑똑한 AI를 만들어내고 이건 또다시 더 큰 수익으로 이어지고 이제는 누구도 멈출 수 없는 거대한 사이클이 시작된 겁니다.
그리고 이 선순환은 더 이상 그냥 이론이 아닙니다. 이미 현실 세계에서 어마어마한 변화를 만들어내고 있고 이제는 다음 단계, 새로운 기술의 최전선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멀리 갈 것도 없이 바로 여기, 한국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네이버, 삼성, SK, 현대차 같은 우리나라 대표 기업들이 전부 수만 개의 GPU를 사들이면서 자체 AI 공장 건설에 뛰어들고 있잖아요. 이건 지금 전 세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거대한 흐름의 축소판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이 AI 공장에서 쏟아져 나오는 지능은 대체 어디로 가는 걸까요? 젠슨 황은 다음 목표가 아주 명확하다고 말합니다. 이제 디지털 세상에 갇혀있던 AI가 물리적인 현실 세계로 나올 차례라는 거죠. 바로 물리적 AI입니다.
상상해보세요. 사람처럼 걷고 일하는 휴머노이드 로봇, 스스로 움직이는 자동차와 수술 로봇, 심지어 공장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로봇처럼 움직이는 세상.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로봇이 또 다른 로봇을 스스로 만들어내는 시대. 이것이 바로 엔비디아가 그리고 있는 인공지능의 진짜 미래입니다.
오늘 우리는 한 게임 회사가 어떻게 기술의 법칙을 새로 쓰고 AI 혁명을 이끌게 됐는지 그 여정을 따라가 봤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아주 중요하고도 어려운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 지능이 공장에서 상품처럼 대량 생산되고 로봇이 스스로를 복제하는 시대가 온다면 과연 우리 인간의 역할, 그리고 우리의 일은 어떤 모습이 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것이 이제 우리 모두의 숙제가 될 겁니다.